지난주 혼돈의 반란군의 무서운 계획이 드러나고 같은 시각 걸신아기의 무차별 파괴로 지구의 절반이 날아간 상황.
누가 누구를 죽인다.
이때 걸신아기 앞에 나타난 문의 수호자. 뜨거운 맛.
뜨거운 맛을 봐야겠.
드디어 최강자들의 대결이 시작되는데 과연 이번 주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고스트 패밀리.
드디어 펼쳐지는 최강자의 대결. 이백 킬로미터의 걸신아기, 그리고 태양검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문의 수호자. 받아라. 먼저 문의 수호자의 공격이 시작되고
그딴 하찮은 공격은 안 통합니다.
튼튼한 가죽에 상처 하나 입지 않은 걸신아기. 어리석은 녀석. 그렇다면 아예 소멸시켜주마. 태양검이여, 불타올라라. 문의 수호자가 태양검에 외치자마자 마치 태양처럼 상상을 초월할 불길이 뿜어져 나오며 서서히 주변이 소멸되기 시작하는데,
드디어 태양검을 선보이는군. 저 검이 있는 한 이 녀석도 무사하지 못해.
자, 끝이다. 나를 원망하지 말아라. 잠깐 수호자여, 계획이 바뀌었다. 그 녀석을 죽이는 건 다음에 하고 어서 와라. 긴급히 할 이야기가 있다. 제키, 운이 좋구나. 아버지 덕에 목숨줄이 길어졌구나. 다음번에 만나면 반드시 너의 숨통을 끊어주마. 아쉽게 승부를 내지 못하고 원조신에게로 향하는 문의 수호자.
아쉬운 건 이쪽입니다. 한 발치만 더 왔어. 아예 납작하게 만들어주려고 했건만.
들리나, 들리나. 모든 게 도출됐다. 어서 서둘러라. 자칫하면 계획이 물거품으로 될 수 있다.
어떤 자식들이야. 치밀하게 준비한 계획이 들통나다니. 서둘러야겠군. 여기서 일을 그르칠 순 없어. 어떻게 준비한 건데. 새끼.
한편 영철 일행은 인류 재창조가 이들의 목적이라면 큰일이야. 어떤 미래가 올지 몰라. 한시라도 빨리 막아야 돼. 이때 하늘에서 뭔가 번쩍이는 게 떨어지는데 그것은 바로 수백 개의 폭탄들이었다. 새끼, 위험해. 이렇게 많은 폭탄들을 나 혼자만으로 막을 순 없어. 이때 사슴 몸 주변에서 초록색 기운이 생성되더니 수백 개의 폭탄을 방어하는데, 뭐야, 저 사슴은 이 엄청난 공격들을 한 번에 막아내다니. 지금이다. 공격해라. A팀과 B팀은 공중공격, C팀은 방어전으로 적들을 일망타진해라. 네, 김도화 대장님. 그렇다. 적들의 정체는 혼돈의 반란군. 막강한 공격력으로 영철 일행을 위협하는데, 그런데 이때 사슴의 광폭이 시작되었다.
사슴의 눈빛 하나로 고체가 되거나 기체가 돼버리는 놀라운 상황이 벌어졌다.
오, 저 사슴 녀석 엄청난 놈이야. 내 부하로 제격이군. 우선 친해져야겠어.
어! 방심했어. 박사가 사라졌다. 임무 완수. 철수다.
큰일이다. 박사가 없으면 안 되는데 에스씨피 이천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 거야?
이거 뭔가 불길해. 어서 빨리 박사님을 찾자. 한편 장로신 일행은 이게 뭐지? 오래된 컴퓨터 같고. 너희들이 오기를 기다렸다. 뭐야, 말을 하잖아. 요즘은 인공지능 시대야. 이런 것도 모르다니. 너희 신들은 좀 공부가 필요해. 하나같이 다들 텅텅이.
맞아 맞아.
도롱뇽, 네가 그리 얘기할 건 아니라고 본다.
하긴 그것도 맞아 맞아.
이제부터 내가 하는 얘기 잘 들어라. 미래의 운명이 너희들 손에 달렸다. 혼돈의 반란군과 악의 영철이 함께 협력해 이 지구를 재창조하려고 한다. 모든 걸 없앤 뒤 에스씨피 이천을 통해 신인류를 재건하려고 하는 것이다. 에스씨피 이천이라면 음, 들어본 적은 있어. 서둘러야 한다. 이번에도 또 인류가 재창조되는 걸 두고 봐선 안 된다.
그 말인즉슨 그렇다면 인류가 이전에도 창조가 되었다는 건가?
그렇다. 이번이 두 번째이다.
그럼 그전엔 누가? 설마 원조신이?
한편 천상에서는 역시 피는 못 속이나 보는군. 그 녀석 내가 한 짓을 그대로 실현하고 있을 줄이야. 벌써 수천 년 전 일이군요.
벌써 수천 년 전 일이군요.
그때는 자네와 함께 신인류를 만들었었는데 바보 같고 탐욕스러운 인간들 때문에 새로운 인류가 탄생하면 선한 사람들로 가득 찰 줄 알았던 내가 어리석었다. 저희가 너무 인간들을 감쌌던 게 이런 사단이 난 것 같습니다. 이제 어쩌실 생각이십니까? 이대로 두었다 저희들의 과오를 그대로 대물림할 뿐입니다. 막아야지. 하지만 조금 호기심이 생기는 게 있어. 에스씨피 이천이라는 거, 내 능력을 누군가 카피를 해 만든 것 같단 말이지. 신의 영역을 넘보는 그 물건 회수해오거라. 네, 알겠습니다. 어떤 녀석이 이런 귀여운 짓을 했는지 궁금하군. 한편 혼돈의 반란군 기지에서는 예, 이 녀석들 이러고도 무사할 것 같은가. 너희들은 큰 실수를 했어. <laughs> 입은 여전하군 박사. 아니 내 녀석은. 그래, 잘 지냈나 박사. 오래간만이군. 에이, 내 녀석은 분명히 죽었는데. 죽었지. 내 녀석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불로장생하는 육체를 손에 넣었지. 단 내 녀석한테 감사해. 한 가지 더 소원이 있다면 뭐 이제부터 내 손으로 인류를 멸망시키는 거랄까. <laughs> 비열한 녀석. 예전이나 지금이나 시커먼 너의 마음은 그저 역겹군. 비열하건 시커먼 건 잘 받아. 이제부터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할 테니까 곧 나의 세상이 온다고. <laughs> 미치광이 녀석. 서서히 드러나는 혼돈의 반란군의 계획. 한편 이 사실을 알 리가 없는 영철이는
박사는 내가 찾아보지. 나머지는 이곳에서 안전을 기하고 있어라.
너 혼자 되겠어?
나한테는 멍멍이가 있잖아. 가자, 멍멍아.
뒤이어 장노신 일행이 도착하고 큰일이다. 어서 빨리 에스씨피 이천을 찾아야 해. 에, 그거? 흑호가 찾았는데? 찾았다. 다행이군. 어서 빨리 그것을 확보해야 한다. 그런데 이때 뒤에서 모든 걸 듣고 있었던 문의 수호자. 너희들이 찾았다고.
너희들이 찾았다고.
아니, 너는 물의 수호자.
아, 저 녀석이 왜 여기? 큰일이다. 다 죽었어.
어서 안내해라. 그렇지 않으면 죽음뿐이다. 우리도 모른다.
진짜 몰라요. 진짜 몰라.
다들 조심해라. 저 녀석은 우리가 상대할 녀석이 아니야. 우리와 클래스가 다른 녀석이다. 무슨 소리, 내 실험체인데. 자, 받아라. 어, 이럴 수가. 특수바늘이 부러지다니. 여기도 저기도 말로 해서는 안 되는 놈들 뿐이고. 태양검이여 불타올라라. 에이, 뜨거워. 뭐야 이 열기는. 에이, 마치 태양 같아. 으. 죽어라 애송이들아. 시간 낭비했군. 저쪽으로 가봐야겠군. 어? 이건 사슴의 방어막으로 다들 무사한 영철 일행. 뭐야 저 사슴은. 태양검도 쉽게 막아내는 종잡을 수 없는 사슴의 위력. 이 녀석이 감히. 이건 또 뭐야? 왜 돌기둥이? 예상치 못한 절대 강자들의 대결이 또 한 번 시작되고 못 보던 녀석이군. 잠시나마 내가 방심했어. 하지만 이번에는 다를 거다. 태양검이여 더욱더 불타올라라. 아이 뜨거워. 진짜 이러다가 정말 녹겠어.
전력을 다해 상대했다. 미안하지만 너희들은 내가 기분이 안 좋을 때 나타난 죄다. 어? 이럴 수가. 나의 필살 공격이 통하지가 않다니. <laughs> 재밌군. 재밌어. 이 세상이 재밌어. 한치 앞을 알 수 없단 말이야. <laughs> 정말 뭐랄까, 이 기분 다시 예전으로 돌아간 것 같아. 내 마음껏 복수해주마. 예. 큰일이다. 저 녀석 이곳을 다 녹여버릴 생각이야.
으이, 시공간이 다 없어질 거야. 이, 어, 어, 야, 맞아, 맞아, 맞아.
호!
엠마, 가만히 있지 말고 어떻게, 엠마, 엠마.
으, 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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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롱. 이 멍청아, 그 친구를 기절시키면 어떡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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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그만 저도 모르게 욱하게. 어.
이번에는 막기 힘들 거야, 저 사슴이라도. 제길 죽어라, 바퀴벌레 같은 것들아. 다음 주 뭐라고? 문의 수호자가 배신을 했다고?
문의 수호자가 배신을 했다고?
원조신을 배신한 문의 수호자, 그리고 대한민국만 빼고 모든 것을 멸살해버린 걸신 아기. 이때 원조신 앞에 나타난 SCP 삼사삼. 과연 얽히고 설킨 이들의 이야기는 다음 주 공개합니다.
고스트 패밀리.